여러분, 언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신 것을 느끼시나요? 한 주간 찬양, 말씀을 온 가족이 함께 나누는 가정예배의 시간. 설교에 대한 부담감, 듣기만 해야 했던 답답함, 그동안 나눌 수 없었던 마음들 때문에 어려우셨나요? 가정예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며 가족들 서로서로를 돌아보는 시간. 지금 이렇게 드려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가정예배를 도와주고 설명해줄 깜찍한 설명요정이에요. 여러분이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려울 것 같아서 바로 저 설명요정이 이렇게 나타났답니다. 가정예배는 전혀 어렵지 않아요. 먼저 가족들이 모일 수 있는 시간과 요일을 정하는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중에서 가족들이 모두 모일 수 있는 시간을 하루 정하고 그 요일을 정했으면은 시간을 정해주세요. 그렇게 가족들이 정한 요일과 시간에 모이는 것이 바로 가정예배의 시작이에요. 가족들이 다 모였나요? 그러면은 가정예배의 순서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정예배 순서는 찬양, 마음 열기, 말씀 속으로, 기도, 공동기도, 그리고 숨겨진 미션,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순서가 있어요. 어, 근데 가정예배 드릴 때 찬양과 기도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찬양을 해야 되는지 어려울 것 같죠? 걱정 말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정예배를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드릴 수 있도록 예배 순서 카드를 준비했어요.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그 카드의 내용들을 설명해주고 알아보러 출발해 볼게요. 첫 번째는 찬양 카드예요. 찬양 카드를 보면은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그 큐알코드를 휴대폰으로 찰칵 찍으면은 같이 가족들이 찬양할 찬양도 나오고요. 또 율동이 들어있는 찬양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율동도 같이 가족들과 함께 신나게 해보고 함께 찬양하는 즐거운 시간 되어보아요. 바로 이렇게!
찬양 카드는 우리 평강이가 한번 뽑아볼래?
네, 그러면은 저는 이걸로 해보고 싶어요.
선하신 목자, 우리 핸드폰으로 한번 큐알코드를 읽어볼까?
우리 선하신 목자 함께 나눔 박수 하면서 찬양해보자. 준비, 시작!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
우와, 정말 즐거운 찬양이었어요. 찬양이 끝났으면은 두 번째는 마음 열기 카드예요. 마음 열기 카드를 보면은 매주 일, 이, 삼, 사에 맞게 질문들이 있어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족들과 함께 마음 열기 카드를 통해서 각자 질문에 대답도 해보고 또 가족들과 이야기도 하고 생각도 나눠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보아요. 바로 이렇게!
마음 열기 카드는 제가 뽑아봐도 돼요?
좋지?
그러면 일 주차 마음 열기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뭐 질문이 있는데 가족 여행 또는 나들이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음.
어, 저는 우리 저번 주에 같이 한강 갔잖아요. 한강 가서 라면도 먹고 치킨도 먹고 피자도 먹고 그렇게 했던 게 너무 저는 재밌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음.
엄마는요?
어, 나랑 통했다. 나도 한강 갔을 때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함께 이야기 나눈 게 너무너무 행복했어.
어.
아빠도 같이 갔었나?
음.
아빠는 등산 갔던 거?
아, 아빠 혼자요?
아니, 너네들이랑 같이 갔었잖아.
아,
너네도 어렸을 때.
<laughs> 농담해 봤어요.
가장 기억에 남네. 우리 수희는?
저는요, 어, 우리 다 같이 간 것도 좋았지만, 엄마랑 서울숲 가서 공원에서 오순도순 이야기 나눴던 게 제일 좋았어요.
가족들과 소중한 마음을 잘 나누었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세 번째 카드는 바로 말씀 속으로 카드예요. 이제 말씀 속으로 함께 떠나보아요. 바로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 속으로 카드이네. 어, 이 안에 뭐가 있을까? 양에 대한 설명이 있어. 엄마가 오늘 읽어줄게. 양은 어떤 동물이라고 생각하나요? 목자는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여 배불리 먹게 하고 때로는 쉴 수 있도록 물가로 인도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원어 해설이 돼 있어서 히브리어에 대한 의미가 나와 있네.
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나눔 한번 해볼게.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펴 주신다고 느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음.
수희가 먼저 얘기해주면 좋겠다.
아! 저는 제가 학교 갈 때 무사히 학교 도착할 수 있었던 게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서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았어요.
그렇구나.
아빠는요?
아빠는 코로나 시대에 우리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보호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나는 매일 아침에 눈 뜰 때 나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셨구나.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어, 저는 하루 끝날 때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항상 하루가 끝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살펴 주셨나, 감사한 것이 무엇일까 돌아보면서 항상 하나님께서 아, 나를 오늘도 보살펴 주셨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정말 은혜로운 말씀 시간이었죠. 그럼 네 번째 카드는 기도 카드예요. 기도 카드를 뽑아서 거기에 적힌 대로 가족들과 함께 기도해 보아요. 그리고 기도가 끝나기 전에 다섯 번째 공동 기도 카드가 있어요. 먼저 네 번째 기도한 사람이 기도가 끝나면은 다섯 번째 공동 기도 카드를 보고 가족들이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같이 공동 기도를 읽고 기도를 마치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제가 뽑아도 돼요?
어? 네.
그러면 기도는 제가 뽑고 공동 기도는 같이 해요.
네.
추천하니까 어! 손잡고 기도하기래요.
오.
우리 손잡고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공동기도문 함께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손잡고 기도는 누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 같이!
같이.
우리 눈 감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그다음에 공동기도 함께 하자. 수희, 수희가 읽어줘.
네. 우리 다 같이 공동기도문 같이 읽어봐요. 시작!
우리 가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니 우리 가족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 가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 벌써 방에 들어가면 안 돼요. 마지막 카드가 남아 있잖아요. 마지막 카드는 바로 미션 카드예요. 아까 전에 찬양 카드, 큐알코드 찰칵 했던 거 기억나죠? 미션 카드에도 큐알코드가 있어요. 그 큐알코드에 카메라를 대고 찰칵 찍으면은 우리 숨겨진 미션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요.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해보아요.
우와! 가정예배가 이렇게 쉽고 재밌는지 몰랐어요. 사실 가정예배는 정해진 원칙이 없어요. 우리 가정만의 행복하고 즐거운 예배를 만들어 보아요. 마음을 열고 서로를 축복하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행복한 가정들이 되기를 저 설명요정도 응원하고 소망할게요. 그러면은 저 설명요정도 얼른 가정예배 드리러 출발해 볼게요. 여러분, 가정예배 파이팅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가정예배, 아무리 바빠도 오순도순. 그럼 안녕!